지난번에 라운드레이어 복귀시켜주면 넘어와서 십자를 만들어서 꺾어서 이렇게 잡아 당겨서 잘랐지?
네.
이쪽으로 당겼으니까 앞쪽이 짧아지고 뒤쪽이 길어지는 효과가 생기니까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지?
네.
이렇게 다 당겨 오니까 앞으로 쌓여서 이렇게 되잖아.
네. 네.
여기가 이제 어때? 머리가 층이 없지? 여기 층을 내는 스퀘어레이어.
아.
빗을 대고 낮춰서 골드 포인트. 여기서 horseshoe section, temple point. 가발을 이렇게 옆으로 하고 우리 기장 정리했던 거야. 베이스가 이렇게 가지 않게 딱 봤을 때 이렇게 일자로 곧게 되는지 이렇게 와서 거울 보고 손가락 똑바로 수직으로 되는지 확인하고 자르고. 오케이? 그대로 당겨와서
사이드는 뒤로 빼는 거예요?
어, 사이드는 왜 뒤로 빼냐면, 자, 사이드를 만약에 내가 원칙대로 이렇게 가잖아.
네.
지금 위에가 짧지? 근데 위에냐면 elevation 이렇게 해서 하면은 짧아 안 짧아?
짧아요.
안 짧잖아.
아, 안 짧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짧지?
아, 네.
약간만 들어 올려서 이렇게 뒤로 빼야 돼. 그래서 그치?
어.
근데 얘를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
어.
이거 잘리지? 가이드가 망가져. 거울 보고 버티컬 섹션 됐는지. 그렇지. 스톱. 지금 물을 안 뿌렸어. 일단 일단 물 내가 아까 많이 뿌려야 된다고 했잖아.
아, 네.
물을 안 뿌렸고, 두 번째 parting을 나눌 때 가운데 잘랐잖아. 얘를 완전히 밀어버려야지. 이렇게 방해되잖아, 커트할 때. 그 다음에 얘도 방해되니까 모근에서부터 붙여버리라고. 이렇게 얘만 자르면 되잖아 이제. 근데 이제 빗질이 보면 잡았지?
네.
하나, 모근에서 들어가지. 둘, 마지막 셋. 거울 보고 셋 하고 거울 보고 지금 가이드 여기 있네? 자르고 마지막 세 번째. 자, 모근에서 들어가지.
음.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면 내가 이렇게 밀기 편해.
음.
그래서 내가 일자로 이렇게 스퀘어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박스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돼서 쭉 본 다음에 보는 거야, 위에서. 그리고 정면 확인하고 두 가지 다 체크 만족하면은 커트. 뭐가 다른 것 같아 지금 네가 한 거랑?
저는 빗질이.
자, 빗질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자, 방금 또 슬라이드 조금 탔어. 여기서부터 얘를 먼저 여기를 이렇게 밀어야 돼. 그리고 여기 이 머리도 이렇게 해줘야 돼. 그게 안 된다.
어.
나 그거 이렇게라도 해야 돼. 깨끗한 parting을 나눠야지 작업에 방해가 안 돼.
어.
그래야 신속하게 끝나고. 물 뿌렸지?
네.
자, 헤드 포지션. 하나, 둘, 잡았지? 마지막 모근에서 이렇게 셋 하고, 자, 내 몸도 피고 쭉 와서, 그치? 쭉 와서 두 가지 확인하라 그랬지? 여기 이렇게 됐는지 이렇게 갔는지. 두 번째 체크할 게 내 팔의 각도가 내려갔는지 올라갔는지. 마지막 체크할 게 finger position. Finger가 일자로 돼 있는지, 이렇게 막 내가 꺾지 않는지 왜곡시키진 않는지 그런 것까지 보고 한 번에 다 체크한 다음에 elevation이 올라가지 않게. 그리고 여기서 이게 지금 되게 넓잖아. 이렇게 잡지 못해 절대. 내가 지금 자르고자 하는 곳이 어디야? 여기지. 그러니까 여기를 눌러야지. 눌러서 쭉 와야지. 자, 여기지? 무슨 말인지 알아? 두 번째 할 때도 눌러서 내가 자르고자 하는 곳에 집중해서 어깨 막 이렇게 돼 있으면 찌그러지잖아.
어.
몸이 딱 펴야 돼 이렇게. 막 이렇게 손가락 딱 이렇게 안쪽에서 하면서 이제 몸 세우면서 어. 음, 그렇지. 거기서 잘려야지. 안쪽에서 말고 바깥쪽에서. 그렇지. 음, 핑거 포지션 확인하고 마지막 모근에서부터. 그렇지. 음, 이제 조금 되는 것 같아 아까보단. 그치?
네.
체크할 때 여기 내려오면 안 돼. 들어서 여기 맞고 여기가 짧아. 이렇게 하면은 맞지? 근데 이건 스퀘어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렇게 와야 되잖아.
네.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오면은 그치?
아.
여기가 없어. 그 원인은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간 거라고.
네.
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 오른쪽은 원래 이렇게 간다. 정면에서 보면 어때? 제대로 된 거 같지? 측면에서 봐봐.
그치?
아,
근데 그걸 어떻게 판단하라 그랬어 내가 아까?
목은.
위에서 보라 그랬잖아.
네.
자, 위에서 한번 봐봐. 이렇게 와야지. 그러니까 처음에 이걸 빗질로 잡았을 때 여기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 포지션을 놓친 거야.
아,
거울만 보고 이렇게 제대로 됐는지만 본 거야. 여기서 맞지 당연히.
네.
근데 정작 이렇게 된 거지 결론은. 이렇게 자른 거지. 이렇게 보면 시각적으로 안 보이잖아. 근데 얘를 살짝 틀어보면 이렇게 갔잖아.
네.
이렇게는 아니잖아. 갔잖아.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그러면 잘리는 거야. 그래서 뒤로 당겨야지 안쪽이 짧아지고 바깥쪽이 길어지면서 이 도는 이 부분을 보완이 되면서 스퀘어 라인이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사이드 밀어서 이거 나오죠?
네.
잘라주시면 돼요. horseshoe 섹션 풀어가지고 앞쪽은 라운드레이어, 뒤쪽은 스퀘어레이어 이렇게 가볍게 만들었어. 이제 위에 머리랑 앞에 머리랑 아까 가이드 두 개 잡혀 있잖아.
네.
얘를 들어서 중간이 제일 길지 지금 보면.
연결. 네. 네.
얘를 이렇게 자르는 거야. 요거 이제 하이레이어. 요건 이쪽에 와서 해야 돼. 왜냐? 가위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자, 가이드 요쯤 되면 골든 포인트 맞지? 가이드 잘랐지? 두 번째 parting 나누고 어깨 정리한 다음에 다시 밑줄 그대로 들면 돼요. 들어서 끝. 가이드 보이지? 마지막. 자, 이쪽은 뭐 어떻게 하냐? 넘어가면은 가위 날이 바뀌지 또. 우리 이렇게 아까 연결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잡아야 돼. 또. 섹션 나누고 똑같이 골든 포인트까지 그대로.
그럼 가볍게 치고 싶으면 이거 세 개 다 하면 되는 거예요? 세 개 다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나중에 가르쳐줄게. 어. 가볍게 치고 싶으면은 여기서 스퀘어를 하는 게 아니라 머리가 여기가 뼈가 나왔잖아.
네. 네.
이 부위, 이 부위를 하이레이어로 해야지.
네. 음,
가볍게 치고 싶으면. 그럼 머리가 가벼워지겠지. 이렇게 해서 쭉 하면 맨 끝에 머리 보이지?
네.
이걸 다 날리면 어때? 머리가.
가벼워져.
그렇지, 가벼워지지. 가벼워지는데 위에 머리도 여기랑 연결하면 너무 짧아져, 안 짧아져?
짧아져.
짧아지니까 위에는 disconnection 해가지고 그라로 가든지 이렇게 긴 레이어로 가든지 하는데 약간 그라 형태로 가는 게 좋지. 그냥. 머리 horseshoe 섹션 자를 때는 이렇게 핀셋으로 아래 부분 자른 거를 킵해놓고 진행할게요. 방금 가운데 잘랐지?
네.
계속해서 하이 레이어로 올려서 하고 검사 맡을게요. 아까 이쪽으로 했으니까 반대쪽으로 체크. 그래서 많이 자르면 안 돼. 색할 때는 많이 자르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이지?
네.
요 정도. 보이지?
네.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제 질감 처리는 밑에서부터 잡고, 밑에는 별로 자를 게 없어. 들어서 레이어드 스타일을 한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머리가 가벼워. 그래서 뭐 안쪽을 막 긁어내거나 이런 건 필요 없고 그냥 끝에 숱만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응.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좀 뭉친 데가 많이 나올 거야. 오히려 아래쪽은 별로 없는데.
음.
뭉쳐있지? 뭉친 거를 좀 흐트러주는 식으로 가위랑 모발이랑 일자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면 잘리니까 잘리지 않게 texturizing만 잘해야 되니까 방법은 상관없어. 내가 편한 걸 쓰면 돼. 이렇게 여기는 숱이 좀 있네. 요즘에 슬립 컷 느낌도 좀 나네. 이렇게 하니까.
네.
아까 레이어가 들어가면 슬립 컷 느낌이 난다 그랬지. 우리 처음에 라운드레이어 잡았던 거 그대로 또 머리가 무거워. 자, 지금 한쪽이랑 안, 안 한쪽을 비교해보면 여기는 안 한쪽이고 한쪽은 그치, 굉장히 끝에 가볍지? 그러니까 안 한쪽은 아직 명암이 무겁지.
네.
이런 차이를 느낄 수 있고, 이제 디테일을 잡는 건데 이렇게 거울을 보잖아. 이제 무거워 보이는 부위가 보인다. 자, 이렇게 해서 힘 빼고 여기서 끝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잘라주면 돼. 그냥 이렇게 흐트러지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치? 이런 식으로 요 안쪽에 이렇게 포인트를 많이 할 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내 감각 느낌대로 그냥 이렇게. 이런데도 머리가 전부 무거우니까 좀 이런 식으로 속으로 이렇게 음. 골고루 질감 처리 해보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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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자, 오늘 레이어 커트 수업 받았는데 뭘 느꼈나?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다.
아니, 근데 되게 잘했어. 진짜 되게 잘했는데 지금 내가 자른 머리는 여기가 이렇게 길게 떨어지고 너는 여기가 좀 짧잖아. 여기가 여기가 짧은 거야.
네.
더 이렇게 이동해서 자르면 될 것 같고, 연습을 이제 뭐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걸 느끼지?
네.
어. 자, 그리고 또 오늘 또 잡지 마. <laughs> 아, 자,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